대구 구군 공무원의 점심시간 휴무제에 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일반 시민들은 그다지 지금 관심을 아직까지는 가지고 있지 않지만 공무원 사회, 특히 지역 공무원 사회에서는 지금 이게 뜨거운 핫이슈로 부상하고 있죠. 게다가 또 홍준표 대구시장이 굉장히 강하게 비판 목소리를 냈기 때문에 이래저래 또 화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구 8개 구군이 내년 4월부터 10월까지 점심시간 휴무제를 시범 도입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생업에 종사하다가 점심시간에 잠깐 짬을 내서 민원을 보러 오는 시민들을 곤란하게 만드는 대단히 잘못된 조치다. 이렇게 반대 의견을 보였습니다. 기본적으로 공무원은 시민을 위한 봉사자이기 때문에 이런 시각을 견지하시는 것 같아요. 이에 지난 5일 대구 공무원 노조가 홍 시장을 규탄하는 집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공무원의 휴식권 보장, 시민의 편의 확보라는 이 두 가지 이익이 상충하는 상황에서 과연 점심시간 휴무제 어떻게 풀어가야 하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 소장님, 이 대구 구군 공무원 점심시간 휴무제 실시해야 한다고 봅니까?
네. 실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아까 잘 설명해 주셨지만 이게 공무원을 어떤 맥락으로 보느냐에서 시각 차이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홍준표 대구시장 같은 경우에 어쨌거나 공무원은 시민들을 위한 봉사자라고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이제 뭐 공무원 노조나 아니면 일각 뭐 홍준표 대구시장의 말에 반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쨌거나 사기업 직장인들과 비슷하게 봐야 된다, 그렇게 보는 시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서비스가 마음에 안 들거나 하면 대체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뭐 다른 기업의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고 다른 기업의 제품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이 공무원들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들은 대체 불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그게 오히려 시민의 봉사자의 영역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실 우리가 그 공무원들을 많이 선택하셨던 분들 중에서 뭐 우리 젊은 세대나 아니면 공무원이 1등이었던 이유가 안정적인 노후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안정적인 노후 역시도 저는 그동안 국가를 위해서 희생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노후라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챙겨주는 맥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적어도 재직할 때만큼 우리 시민들의 편의를 우선적으로 봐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제가 가장 조금 공감했던 말은 이건 사실 뭐 정치적 성향이나 아니면 뭐 이런 부분의 맥락보다도 이 점심시간밖에 민원 해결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또 존재한다는 거죠. 홍준표 시장이 잘 찝어줬는데 어쨌거나 일반적인 직장인의 경우 본인들이 필요한 민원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점심시간에 짬내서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에 뭐 어떻게 보면 이런 점심시간 휴무제로 불이익을 받게 된다면, 실제로 지금까지 그래왔다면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열어두다가 갑자기 또 닫겠다고 한다면 분명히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공무원 노조나 이런 분들이 하시는 말씀 들어보니까 웬만하면 인터넷으로 다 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라고 또 반대 논거를 거시던데, 이게 특히 저 같은 사람들이 민원 해결을 하러 찾아가는 경우는 인터넷으로 다 해봤는데 안 돼서 가는 경우가 많을 거고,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아직 인터넷 친화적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분명하게 우리 공무원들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경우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까지 생각했을 때 어쨌거나 이 점심시간 휴무제는 대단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기현 위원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무원의 휴식권 보장이랑 그다음에 시민들의 편익을 확보하는 부분은 둘 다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휴무제를 실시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그것을 무조건 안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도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홍준표 시장님께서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항상 보시면 극단적으로 발언을 하세요. 그런데 사실 저희 정치가 해야 할 일은 대안을 찾는 과정이다 보니까 이건 충분히 이거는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공무원들은 다 쉬러 가는데 점심시간 맞춰서 식사를 하고 휴식시간을 보장을 받는데 민원 업무 보는 분들만 사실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이번에 시행하겠다고 한 구군 단위일 경우에는 또 인력이 부족한 지역이라서 이게 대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잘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공무원의 업무 피로도가 더 높을 거라는 판단이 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점차 점차 늘려가는 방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조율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그 민원 업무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한다면 충분히 실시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제 하나의 이슈가 되는 건 이런 것 같아요. 이제 근로기준법에 보면은 우리 소정근로시간을 뭐 원칙적으로 주 40시간을 원칙으로 하면서 그걸 5일로 나누면은 이제 8시간 근무잖아요. 근데 보통 우리 직장인들이 9 to 6라고 그래서 아침 9시 출근, 6시 퇴근을 이제 원칙으로 하는데 그럼 그건 9시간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1시간이 이제 오버가 돼 있죠. 8시간보다 1시간이 더 많죠. 근데 그건 바로 휴게 시간 1시간인 거죠. 근로기준법에는 8시간마다 휴게 시간을 1시간 부여하도록 돼 있고 이제 안 부여하면 처벌 대상이 되는. 그래서 보통 그 점심시간 1시간을 휴게 시간으로 부여를 하죠. 12시부터 1시까지 사기업은. 근데 공무원들은 근로기준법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의무조항이 적용이 안 되고 그럼 점심은 알아서 이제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보통 현실은 이제 한두 명 정도 당직 개념으로 이제 남겨놓고 나머지 사람들이 점심을 먹으러 가는 뭐 이런 개념으로 이제 운영이 돼가고 있는데 좀 이제 뭐라 그럴까, 공무원 수가 많이 적은 곳에서는 당직도 뭐 원활하지 않고 한다 하더라도 이제 한 명 정도 남겨놓고 나머지 사람들이 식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들은 이야기는 이제 한두 명 남았을 때 악성 민원인 대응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이제 한 명, 특히 이제 여성 공무원 혼자 남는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악성 민원인들, 뭐 소위 말해서 좀 행패를 부리거나 그런 분들에 대한 대응이 전혀 되지가 않아서 뭐 그런 논고도 뭐 되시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어쨌든 큰 줄기에서 이제 좀 거시적으로 이 이슈를 보면은 공무원도 근로자로서의 지위를 좀 인정해줘서 그 보호의 물론 이제 신분은 다르죠. 일반 근로자와 신분은 다르지만 근로자의 준에서 어쨌든 근로자 신분은 아니지만 근로자의 준에서 보호를 좀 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측면과, 아니 국민을 위한 봉사자, 시민으로서의 봉사자라는 신분의 특수성을 더 강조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제 상충하는 것 같아요, 입장이. 근데 이제 공무원 노조에서 어쨌든 굉장히 뭐 강하게 이야기를 많이 하고, 또 일부 이제 시장과는 또 다르게 일부 또 이제 그 지자체에서는 뭐 긍정적으로 보는 또 지자체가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좀 이제 대구시와 시가 아닌 구군 단위가 이제 지금 엇박자가 나는 듯한 그런 모양새인데, 이거 저 아이디어 낸 적 있어요. 다른 방송에서.
어.
아니 그 점심시간에 민원인들이 문제라면은 그러면 공무원들의 점심시간을 어긋나게 다른 시간에 지정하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12시부터 1시까지 보통 쉬니까 일반인들은, 그럼 공무원들은 1시간 늦춰서 1시부터 2시까지 그때 점심시간으로 해서 휴무를 하면 안 되나?
네. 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논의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그런 아이디어, 제가 여러 차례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방송에서.
음.
근데 전혀 그런 논의는 없는 것 같아서 이게 어떤 다른 대안이 있을까요? 이 휴무제에 대한.
저도 아까 전에 사실 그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살짝 이제 이야기 나누면서 꺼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차라리 뒤에 5시부터 6시 내지는 9시부터 10시 1시간을 줄이는 한이 있더라도 점심시간에는 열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요새 사기업 점심시간이 옛날처럼 정형화되게 12시 1시가 아니고 뭐 1시, 2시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12시부터 시작되는 그 오후 시간이라고 봐야 좀 이른 오후 시간에는 그 직장에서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민원 해결을 위해서 방문하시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그 시간만큼은 무조건 근무를 할 수 있도록 원활하게 근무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맞기 때문에 뭐 앞에 한 시간이든 뒤에 한 시간을 떼더라도 그 시간만큼 조금 자리를 지켜야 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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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오히려 그게 또 대안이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기도 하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은행 역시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은행도 9시부터 4시 반까지 진행하는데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오는 시간은 11시부터 2시 사이거든요. 그 점심시간을 이용해가지고. 근데 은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일찍 끝내지만 일찍 끝내는 것들이 사람들에게 익숙해지고 난 다음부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결을 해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좀 이 관련된 이 이야기가 이렇게 수면 위로 떠오르는 데 있어서 조금 유감스러운 부분들은 너무 다 거칠더라고요. 물론 시장님 역시도 표현이 조금 거친 부분이 있었지만 최근에 공무원 노조에서 저기 시위하는 현장이나 이런 곳에 봤을 때 홍준표는 그 입 다물라 라고 시작하는 이제
음. 음.
<laughs>
그런 뭐랄까요, 성명문이랄까요, 그런 내용들을 봤는데요.
네.
이게 단순히 본인들의 권리를 찾는 과정보다도 오히려 지금은 기싸움을 하는 형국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유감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음.
음.
위원장님, 이게 거친, 제가 보기에도 시장님도 공무원 노조도 다 거친 느낌이고,
네.
음.
시장님이야 원래 스타일이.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SNS 정치 그런 걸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니까 시장님의 발언으로 인해서 시민들이 열광하는 포인트, 사람들의 인기를 얻을 포인트들은 기가 막히게 짚어내잖아요.
음.
아, 그렇죠.
원래 그렇게 감각이 있으신 분이니까 저는 이제 정치인이고 하다 보니까 뭐 아주 능수능란하게 잘 이렇게 뭐랄까 인기를 끌 수 있는 뭐 정치적 수로서는 아주 뭐 훌륭하게 대처한 것처럼 저는 보이는데, 근데 그건 정치의 영역인 거고,
음.
네.
공무원과의 민원인으로서의 어떤 그 공익을 여러 가지 두루 생각했을 때는 공무원과 시장이 그냥 강대강으로 이렇게 부딪히는 모습은 좀 별로 이렇게 바람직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시민들 보기에는 네, 그렇게 뭔가 이제 노조 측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이미 좀 프레임이 씌워진 상황이잖아요. 뭔가 무리한 거를 요구한다는 식의 그런 프레임이 씌워진 상황에서 강경하게 대응하는 모습이 보기 좋지 않죠.
음,
또 우리나라 정서상 그런 갈등 구조가 자꾸 펼쳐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음,
그렇긴 하지만 자기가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정확하게 목소리를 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게 참 익숙하지 않아서 그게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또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기도 하기 때문에 좀 그거는 좀 불가피하게 인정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또 이거는 사실은 어떤 제도로 한다기보다는요, 저희 일상 문화가 좀 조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라 이거 단계 단계 실행하고 하다 보면은 또 잘 해결될 수 있는 문제인데 그거를 사실은 또 안타깝게 이번에 또 홍준표 시장님께서 너무 강력하게 이거를 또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서 또 이제 제도적인 보완을 할 수 있는 문제를 또 이제 풀 수 없는 문제를 끌고 가시는 게 아닌가, 좀 그게 안타깝긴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확실한 건 제가 요새 느끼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 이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내용들을 다 살펴봤을 때 공무원 사회의 사명감이 거의 없어진 건 맞구나 라는 거는 저는 확실하게 느끼고 있고요.
음,
이게 공무원이라는 직종 자체의 이름에도 공공할 때 그 공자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많이들 인지를 안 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은 되게 많이 했습니다. 이게 홍준표 시장님이 아까 잘 언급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번에 거친 말을 하셨죠. 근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람들이 열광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단순히 그가 거친 말을 하는 거에 열광을 하는 게 아닙니다. 거친 말을 하는 내용 자체에 우리 시민들이 그동안 담아뒀던 거 내지는 하고 싶었던 말들이 함께 담겨있기 때문에 열광을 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홍준표 시장님이 다른 어떤 문제에 있어서만큼 저도 비판할 부분들을 뭐 누구보다 이 방송에서 <laughs> 열심히 비판을 해왔지만은 이번 문제만큼은 전혀 저는 사실 홍준표 시장님을 비판하고 싶지 않은 게 우리 어떻게 보면 시민의 입장에서 너무 잘 생각을 해주셨고 무엇보다 그 지금까지 공무원이 시민들을 위한 봉사자라는 개념을 제도권 정치에서 누구보다 계속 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확실한 건 이 시민 편의와 관련된 내용과 공무원의 사명감과 관련된 내용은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 한번 짚어보고 넘어갈 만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니까 이 아젠다가 지금 사실상 전국 아젠다가 됐더라고요. 지금 뭐 뉴스 나오는 것들 보면 우리 대구시에 있었던 공무원 노조의 시위들을 인용하면서 전국적으로 어떻게 시행되고 있고 어떤 목소리들이 있는가가 어쨌거나 이 전국적인 아젠다가 됐기 때문에 그 역시도 뭐 홍준표 시장님 역할을 충분히 하셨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마 이제 이거는 역사적 배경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강대강으로 부딪히는 이면에는 공무원 노조 입장에서는 사실 공무원이 무슨 노조야?
음,
이런 생각을 가진 세월이 굉장히 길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음,
그러니까 공무원은 근로자가 아니다. 권익이 없다. 봉사가 우선이다. 라는 명목으로 이제 굉장히 장시간 이어오다가 공무원 노조가 출범하고 난 다음부터도 이건 정식이 혹은 합법적인 노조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취급받다가 이제 근래에는 좀 그래도 지위를 인정받는 법원의 태도가 조금 바뀌면서 이제 그런 역사적 배경이 있다 보니까 일반 근로자와 다르게 취급받는 거에 대한 누적돼 있는 어떤 감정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생길 때마다 좀 극단적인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지금 현안대로라면은 뭐 여권과 이제 여권 발급 그런 민원이 좀 집중되는 부서, 그리고 읍면동 뭐 과거 이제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휴무제 시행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해요.
네.
민원이 워낙 많다 보니까.
네.
근데 공무원 노조는 이 안이 당초 합의한 내용과 거리가 멀다 이런 입장을 밝혔어요. 그래서 이게 합의라는 게 누구끼리의 합의인지 이거 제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누가 누구가 이렇게 합의한 건지.
네,
그리고 합의한 어떤 수정안에는 내년 4월에 읍면동을 포함한 점심 휴무를 전면 시행하고 내년 9월에는 그 시행 결과에 따라서 이 제도를 계속 지속할 것이냐 그 여부를 한번 평가해보자 이런 내용이 담겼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일단은 얘기를 먼저 해봐야 될 게 이 합의를 지금 누가 누구랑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좀 궁금하네요. 이 합의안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는 걸 보니까 이 대구시장과는 다르게 뭔가 진행이 되는 것 같은 모양새인데,
네,
그러게요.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이 범위가 어쨌든 4월부터 잠정 시행을 해서 9월에 어떻게 할지 좀 정해보겠다.
네.
마치 일몰제죠. 이것도 뭐 일몰제 비슷하게 이렇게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런 휴무제 시행의 범위, 이걸 뭐 전면적으로 할 거냐 아니면 좀 줄여서 할 거냐, 이런 범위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이 범위와 관련해서는 저는 뭐 아까 입장을 밝혔던 것처럼 이 휴무제 시행 자체가 굉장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범위가 어쨌거나 휴무제가 이 실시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조금 민원이 집중되는 곳은 빠지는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어쨌거나 이 뭐 동사무소, 저기 때는 주민센터, 이제는 행정복지센터가 됐는데 이 사람들이 필요할 때마다 찾는 곳이 어떻게 보면 동마다 있는 지금 행정복지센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행정복지센터만큼은 최후의 보루로 저는 무조건 열어둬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이 부분 자체는 어쨌거나 제가 근본적으로 이 휴무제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뭐 합의 관련해서도 지금 뭐 말씀을 주셨는데 어쨌거나 이게 구군청과 합의를 한 내용이라고 나오는데 그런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시민 편의를 조금 고려해가지고 합의 안에서 조금 수정할 수 있는 부분들은 수정하고 각자 양보할 부분들은 조금 양보하는 모습이 조금 있었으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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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뭐 우리 위원장께서는 휴무제 실시에 대해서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시행 범위 뭐 전면적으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좀 이렇게 범위를 줄여서 뭐 예컨대 이렇게 민원이 많은 부서는 뭐 예외로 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건지 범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저는 지금 현안대로 나온 거 꽤 합리적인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급한 거라든지 많이 몰리는 부서는 일단 시행하지 않는 거고요.
음, 음,
작은 단위부터 실시를 하고 읍면동으로 확대한다는 거.
음,
그리고 사실은 이미 제가 듣기로는 대구 경북에만 없지 타 지역엔 이미 실시하는 곳들이 몇 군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그 지역에서는 아직 크게 뭐 문제가 발생되진 않았다는 또 평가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한번 시범적으로 해보고 확대하는 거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그 내용을 조금 말하고 싶은 게 이게 저기 그 다른 지역이나 이런 얘기를 일단은 떠나가지고 특정 부서에만 이렇게 조금 일을 계속 하도록 한다면 그 공정성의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야 교대 근무를 통해서 조금 원활하게 근무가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차라리 현행을 유지하는 게 맞지 않나.
음, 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또 이 민원인들을 응대하는 직종 자체가 또 공무원들 사이에서도 기피 직종이 될 가능성이 생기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렇죠, 사실.
예, 지금도 사실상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어쨌거나 최소한이라도 조금 만들려면 누군가는 휴무를 할 수 있게 하고 누군가는 휴무를 할 수 없게 하는 것 자체도 조금 네.
음, 음,
근데 공정으로 따진다면 지금 보면요. 그러니까 구청 안에 다른 업무 부서는 다 밥때 되면 밥을 먹으러 가는데 대민 업무 보는 분들만 이걸 교대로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또 민원이 밀리면 그 시간도 지켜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계속 이런 불공정한 상황에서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또 문제는 그러면 그 불공정 안에서 또다시 불공정이 나온다는 거죠. 어떤 대민 지원 부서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말했던 것처럼 민원이 집중되는 부서는 상관없고 그동안 이제 뭐 대민 부서 중에서 민원이 집중되지 않았던 부서는 또 다시 밥을 먹으러 갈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외의 부서들은 다시 근무를 해야 되는 거라면 오히려 조금 더 혼란이나 그 안에서 또다시 기피 집중이 생기고 할 수 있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조금 이 대안 아닌 대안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지금 되고 있는 게 저는 최선의 대안이라고 생각해요.
음,
교대 근무 자체가. 그러니까 몇 분은 남아가지고 어쨌거나 일처리를 조금 도와주시고 몇 분은 뭐 밥 먹고 와가지고 이렇게 교체하는 게 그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은행에서 보는 점심시간 <laughs> 모습이지 않습니까? 은행도 점심시간 돼가지고 가면 여기는 뭐 식사하러 갔습니다 돼 있고 몇 개 이렇게 켜져가지고 계속 일처리를 하는데 차라리 그런 방식으로 지금 현행을 유지해서 가는 게 좀 더 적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어쨌든 아까 말씀을 해주신 대로 대민 업무를 보지 않는 일반 공무원들은 점심시간 지키고 뭐 쉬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대민 업무 하시는 분들은 점심시간에 대단한 지장이 있고 식사를 떠나서 휴게 시간이 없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근데 또 급여는 같잖아요. 공무원 직군은 급여는 같은데 한 시간의 노동이 차이가 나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을 휴게를 부여하는 쪽으로 이야기하는 분들은 한편에는 또 아이 그러면 못 쉬면 좀 더 수당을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인센티브 개념으로 또 접근하는 목소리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공무원 노조, 특히 노조 측에서는 이게 돈 문제를 떠나서 최소한의 휴게, 업무 도중에 휴게 시간 부여는 이게 기본적인 권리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을 당연히 이제 무시해버리는 건 대단히 부적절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프레임이 좀 맞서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대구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 공무를 보기에 뭐 민원을 처리하기에 편리한 것은 뭐 당연히 좋겠죠. 좋겠는데 다만 우리 시장님은 어떤 공무원의 수장이잖아요. 대구 지역의 이제 공무원의 수장처럼 계시는 분인데 무조건 뭐 적대시하거나 이렇게 눌러버리는 모습보다는 조금 아우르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뭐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사기가 떨어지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아서 하여간 또 강하게 이야기하시는 이면에 또 보듬어주는 다 또 자애로운 모습도 이렇게 병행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